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엽이인형뽑서입니다. 오랜만입니다. 되게 영상을 좀 많이 못 찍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여러분들께서 기다려주시고 응원글 많이 남겨주셔서 하나하나 열심히 다 읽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제가 플레이 해볼 게임은요, 미니 랩핑이죠. 일반 반프 피규어들이 들어간 게임입니다. 일단은 이거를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도와줄 수 있나요? 네, 그냥 제가 먼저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는 옆에서 밥을 먹고 있어요.
아, 죄송해요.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laughs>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
일단 이 게임을 어떻게 하냐면은 위아래에 튀어나온 랩을 걸어서 끌고 가는 방식이거든요. 이렇게 걸리면 쭉 끌려가는 구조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탑을 만들어 놓고요. 이 정도 높이가 딱 좋아요. 이 탑에서 약간 낮은 탑? 여기도 막아야겠죠? 일단 기계 내 세팅은 한 9개 정도가 들어갑니다. 초기 세팅 때. 랩핑 자체는 공업용 랩을 쓰기 때문에 공업용 랩은 이제 랩마다 되게 특징이 다 있어요. 식용 랩은 끈끈하다는 특징이 있고요. 끈끈하고 이제 뭐라 그래야 돼? 잘 마른다 그래야 되나요? 점점
탄력이 세죠.
뭐라 그래야 돼? 잡을 데가 없어져요.
찢어진다.
찢어진다. 그리고 공업용 랩은 초반에 하시면은 되게 쉬워요. 이게 왜냐면은 초반에 점성이 엄청나거든요. 근데 이제 한 3일 정도 묵은 랩핑 친구가 있다 이러면 그 친구는 좀 어려워집니다. 점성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오케이! 살살살 지우개만 넘어가주면 무조건 뽑히는. 놔! 놔! 놔 이 자식아! 놔! 오케이, 왜 안 놔? 오케이, 시원하게 나와줍니다. 이 탑이 정말 좋아요. 옆 탑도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지금 출구통에서 딱 낮은 탑이 좋고요. 그 옆에 이제 계단식으로 잡아줄 그런 것도 필요합니다. 끌고 갓! 그래도 10,000원에 하나 뽑았네요. 여러분들께 이제 조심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사실 여기가 뽑스 2호점이에요. 저희가 수원 영통 쪽에 화성이지, 화성 영통 쪽에 두 번째 자그마한 샵을 하나 오픈했습니다. 아이고! 그래, 너까지 탑대라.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합이 되게 좋은데요, 지금?
여러분들께 이제 하나하나 한 게임 한 게임마다 소개해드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제가 어디 뭐 원정 가고 그럴 시간이 없으니까. 안녕하세요. 네네.
되게 작은 매장이에요. 여기 한 두 분 정도 들어오시면은 꽉 찹니다. 올라가! 아!
두 분 들어오면 게임 정도는 할 수 있고, 한 세 분 들어오면 이제 서로 자꾸 부딪히지.
그치. 아, 이게 넘어가야 되는데 옆탑이 부족하다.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안 되겠다. 그래, 너까지 여기 있어라. 얘 놔두고 옆에 있는 친구들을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자꾸 너까지가 많아지는 듯한 느낌인데?
그러게. 2만원째. 얘를 털어서 빠져. 오케이. 옆에 있는 친구. 여기 들어가는 피규어들은 전부 다 정품이고요. 가끔 이제 레플리카 제품이 들어가긴 하는데 그거는 레플리카 제품이라고 제가 표기를 해놓습니다. 가자. 그래도 10,000원에 한 개 뽑았으면은 정품 뽑은 거면은 잘한 거죠. 이렇게 레플리카는 레플리카라고 써놔요. 너무 많은, 아!
오, 아!
루피 가자, 루피 가자. 그래, 레플리카는 나중에 뽑아도 돼. 정품 뽑아야 돼. 되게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다 이제 욕을 안 해서 좋다, 목소리 때문에 듣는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는데, 제가 요즘 같이 다니는 친구가 되게 시끄러운 친구여가지고 많은 분들이 불편함을 호소했었어요.
오!
그래도 탑이 이쁘면 요렇게 갑니다. 열심히 방송하는 친구니까 이쁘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애매하다. 지우개가 밑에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면 뒤집자. 근데 한 판 날리고 7판 남았고요.
왜 한 판을 날리는 거죠?
괜히 시간초 해가지고 남으면은 다른 걸 잡아서 탑이 망가지니까.
다른 거 잡아서 망가지니까?
그렇지. 괜히 탑해서 망칠 바에는 한 판 날려서 가는 게 낫지요. 그게 오히려 더 돈을 아끼는 방법입니다.
안정적이게?
어?
아!
걸리질 않는다. 걸려라.
안 걸린다.
또 놓는 몸이어서 밑에 거랑 같이 들어라. 그래.
왜? 오! 나왔죠? 옆, 오른쪽!
아니, 무게가 뒤쪽에 있어.
앞뒤야!
오케이. 가자. 아니.
왜 오늘따라 약간 기분이 너가 오케이를 하면 잘 안 되는 것 같은.
올리고.
아, 헐, 안 돼. 옆에 있는 애를 끌어와서 뽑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가자.
드디어!
가자.
아, 오!
그렇지.
아니야, 다시 나올 것 같아.
아니.
어떻게 다시 이렇게 나와버리냐. 다시 누르기!
지우개가 지금 출구, 오!
그렇지! 그렇지!
와우.
야, 성공했다. 3만원에 2개 나왔다.
아, 아니야.
아.
다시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풀어야 돼. 나와!
아하.
아까부터 거슬리던 나미를.
그치. 옆에를 포기하고 이렇게 뽑는 게 맞지.
가자! 꽉 꼈다. 아니!
자꾸 왜 잘 된다고 하면 잘 안 되는 기분이야.
어? 오늘 약간 그런 날인가 봐.
분명히 막, 와, 진짜 잘 됐다 이랬는데, 어? 약간 이런, 응? <laughs>
응? 응? 약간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의 느낌이구만.
아, 걸려. 아, 그렇쥬.
아니!
얜 뭐죠? 피카츄가 있죠, 왜?
피카츄 앞에 이제 자그마한 미소니 피규어가 있어.
아, 피규어가 있군요. 오! 안 괜찮은가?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스리슬쩍.
아,
스리슬. 지우개 쪽을 들어주는 게 좋긴 좋은데 늦는 법이지요?
아니야. 아니죠.
거진 뭐 지금.
지금 이제 끝났어요. 3만원에 두 개 뽑으신 거죠?
네, 아 잘했습니다. 3만원에 2개면 5만원까지니까 오늘 길게 찍는군요. 밑에!
잘 들어갔다.
그렇지. 이게 좀 연습 좀 하고 감 좀 찾고 해야 되는데,
바로 찍어서 지금 저희가 시간이 없거든요.
근데
왜요?
이게 더 리얼하지.
그렇지.
이렇게 보여드려야지.
갑자기, 근데? 뭐 이래가지고, 에잉?
가자!
아.
아니! 뺑글뺑글 도는구만요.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 연습하고 찍었던 적이 없지 않냐?
맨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러고 탑 좀 쌓고 찍어야지 이제 좀 뽑히는 맛.
오! 아!
아!
아, 안 꼬였다. 그래도 다행이다.
아까 샀다.
저렇게 되면은 줄이 꼬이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여러분.
걸려라 걸려라 걸려라. 근데 줄 꼬였을 때, 진짜 줄 꼬였을 때 피규어 잡잖아요? 뭐 줄 꼬였을 때 그거를 잡으면은 100% 나옵니다.
바로 나오긴 하지. 근데 그게 좀 그렇잖아.
아 진짜.
아니, 뭔가 걸릴 것 같은데?
네, 루피를 타고 올라와, 올라와 타고.
걸릴 것 같아. 루피 힘내. 아니야. 힘내라고. 힘을 내다 말았어. 한 바퀴 돌아버렸다.
그러니까 거의 뭐 발레인데? 이제 뽑아보자. 5만원에 3개는 나와야지.
아, 솔직히 너 루피까지는 나와야지. 아, 야!
아!
아니, 조준을 되게 이상하게 내가 더 잘할 것 같아.
야씨, 오랜만에 갸니인형 뽑서 나와야 되냐?
아, 약간 기분상 지금 조준 되게 미스가 많거든요?
들어갔다.
아, 진짜. 아, 저게 들어간 거야?
걸려라! 걸려라! 그렇디.
아.
이 리터치에서 안쪽으로 와서 앞쪽으로 싹!
어? <laughs> 랩하는 줄 알았어.
<laughs> 이때 리터치를 싹 해가지고 걸렸을 때 앞쪽으로 싹 와가지고 놓는 범위를 피해서 싹 가는 거지.
그렇답니다, 여러분. 저는 잘 모르겠네요.
자, 7판 남았다. 7판 안에 쇼부를 봐야 돼. 회복해야 돼. 회복해야 돼. 회복해야지. 회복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회복해야지.
뒤집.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되지, 여기가. 3개는 뽑아야지.
여부님 무너지시는 거 오늘 3개 못 뽑으면 무너지시나요?
아! 3개 못 뽑으면 무너집니다.
오, 뚫었다. 아,
아, 진짜.
그렇지, 그렇지. 살살. 살살. 아, 아니야, 아니야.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나이스! 아!
오!
기계 부사!
나왔나요?
저기요.
저기, 여기 걸려있으면 안 되는데 지금 현재 5판 남았습니다.
저기요.
아니, 이렇게 뒤로 뺐다가 앞으로 뺐다가 하면은, 아,
아니! 이러면 인정이 안 되죠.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아, 3개 뽑았어. 아, 회복했어. 아, 씨, 됐다. 잘했다.
<laughs> 회복한 거예요.
잘했다, 자식아. 그래, 우리는 모든 영상에서 5만원을 넣으면 3개는 뽑았어야 했어. 우리는 그래 왔었어. 나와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이 그렇게 달려왔었어. 안녕하세요. 아니, 안쪽으로 쓱싹 넣어서
지금 한 판 남았습니다. 제 생각에는 포기를 하시는 게
No. 가자! 아,
끝났습니다. 라스트 판.
last one. 하씨!
아니야, 아니야, 포기해.
여기 올라갔어. 이거 뒤집으면 끝나.
마음으로 해?
일단 5만원 넣고 3개를 뽑았습니다. 아, 그래도 여러분들하고 항상 해왔던 5만원에 3개 뽑기는 그래도 성공을 했네요. 아, 오늘은 제가 드디어 차린 2호점의 게임을 한번 소개해 봤는데요. 영상이 그래도 5만원에 3개는 뽑혀가지고 살아나서 다행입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엽이인형 뽑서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재밌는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